오늘은 상점 컨셉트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예시를 하나 드려볼게요. 우리 상점 컨셉트라고 하면은 사실 뭐 인테리어를 엄청 많이 할 수 있는 분 여건이 된다고 하면은 정말 멋지게 그냥 호황찬란하게 인테리어를 해서 카페 안에 숲을 차려놓을 수도 있고 뭐 시냇물을 흐르게 할 수도 있겠으나 그 또한 차별성이 없다 하면은 그냥 아까운 돈이 될 수 있는데요. 현재 주어진 환경에서 우리 상점의 컨셉트는요, 꼭 인테리어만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러 가지 컨셉트가 있겠지만 이번에는 그 고깃집을 예시를 들어서 한번 컨셉트를 잡아볼게요. 다음 중 생존에 성공한 가게는 어딜까요? 신선한 고기가 강점인 A라는 집이 있었고요. 푸짐한 양의 고기를 강점으로 내미는 B라는 집이 있었어요. 그리고 저렴한 가격을 내세운 C라는 집이 있었는데 하필이면 이 고깃집 세 개가 그 모퉁이를 두고 같이 바라보고 있었던 거예요. 어, 소비자를 조금 더 끌고 와야 되니까 A라는 가게는 이제 결정을 한 거예요. 그게 서상수지라는 사람이 딴 거 하지 마시고 신선함만 좀 더 강조하고 시각화해서 밖에서 보이게 홍보 한번 해봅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신선함이라는 단어 하나를 컨셉으로 정한 거예요. 이 가게는. B 가게도 이제 푸짐한 양으로 컨셉을 밀고 있었는데 아 욕심이 나갖고 신선함도 강조하면서 양도 많은데 우리는 신선하다 라고 한번 내밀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포스터를 두 개를 붙인 거예요. A라는 집은 신선함만 강조한 포스터를 강력하게 하나의 주제로 포스터를 붙였고, B라는 집은 신선함도 강조하고 푸짐함도 강조하고 이렇게 두 개를 붙인 거예요. 그리고 C라는 가게도 우리는 저렴한데 신선하다, 신선하다라는 것도 붙이고 저렴하다라는 것도 붙이고 이렇게 막 여러 가지를 A, B, C 가게 모두 가격도 비슷했고요. 양도 비슷했고 고기 품질도 비슷했어요. 그냥 처음에 컨셉을 신선하다, 푸짐하다, 저렴하다라고 하다가 마음이 바뀐 거죠, 중간에. 그래서 A 가게는 그대로 신선함만 유지하였고 그것을 점점 더 강조하였고, B, C 가게는 두 가지 이상의 컨셉이 섞였던 겁니다. 어, 결국, 음, 결국 해봤더니 A 가게의 매출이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어, A 가게 또한 B, C 가게의 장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세 개 다 말하면 어중간한 가게가 돼버리기 때문에 선택적인 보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 단어가 중요한데요. 사실 우리 사장님 가게에도 좋은 점이 많잖아요. 근데 선택적인 보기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A라는 제품도 B라는 제품도 C라는 제품도 좋은데 우선은 고객을 데리고 오기 위해서는 하나의 컨셉과 하나의 제품을 밀어붙이고요. 들어온 고객들이 다른 것을 보고 그것도 사게 되는 거죠. 컨셉트는 하나면 좋고 우리 가게는 하나의 단어로 기억되면 좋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네, 그래서 요즘에 사실 제품의 차별성을 찾기는 참 어려워요. 품질도 다 좋고 아메리카노는 아메리카노이고 카페라떼는 카페라떼인데요. 그럼에도 제품의 차별성을 주는 제가 좋아하는 거죠. 바다소금 라떼, 아인슈페너 등등 있지만 또한 결국 이것도 비슷한 제품이잖아요. 근데 뭔가 컨셉이 약간씩 달라요.
그래서 그런 컨셉을 한 가지만 밀어붙이면 좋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어, 네, 한번 편하게 이제 자료 읽어보시면 되시고요. 컨셉을 만들 때는 요걸 중요해야 됩니다. 컨셉을 만들 때는 동일한 본질적인 제품이잖아요. 비슷비슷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예쁜 컨셉을 입히는지, 에스엔에스에는 어떻게 잘 나오게 만들지, 어, 이런 제품 컨셉트를 잡아야 하고요. 한 번 더 그 컨셉트라는 것은요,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서울의 오피스 상권에 여성 손님이 많은 곳에서 남자 직원들이 뭐 영수가 커피 나왔어 이렇게 반말로 하는 친근감 컨셉 있죠. 그것도 컨셉입니다. 네, 그런 소비 경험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소비 경험과 함께 뭔가 이것을 시각화할 수 있는, 요즘에는 에스엔에스 시대다 보니까 어떻게 이것들을 예쁘게 컨셉을 입혀서 메뉴 같은 것도 잘 올릴 수 있게 만들어 놓을지. 네, 그래서 결론은 한 번 더 컨셉입니다. 컨셉이고요. 동일한 본질적인 제품을 어떻게 예쁜 컨셉을 입혀서 에스엔에스에서 어떻게 잘 나오게 만들어 줄지, 이런 컨셉의 작품을 잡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 고객의 욕망 기억나시죠? 뭔가 자랑하고 싶은 제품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랑하고 싶은 소비 경험, 너무 신기하더라, 나 이런 대우받았다, 아니면은 이런 특이한 경험을 하였다, 자랑하고 싶게 해줘야 되고요. 어, 이런 것들을 토탈해서 이제 예쁜 제품을 재밌게 구매하고 에스엔에스에 올리기까지 하는 그런 소비를 하면서 겪는 경험에 초점을 맞춰서 컨셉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워크북 한번 볼게요. 뭐 이런 게 그 쉽게 나오겠습니까? 브레인스토밍이라고요. 생각나는 대로 적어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우리 가게는 안 될 거예요, 저건 우리 가게는 안 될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다 적어봅니다. 같이 저랑 해보셔도 돼요. 내 가게는 특별한 소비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어떤 컨셉을 준비하면 좋을까? 응대 방식, 제품 자체, 그리고 비주얼적인 거, 어, 에스엔에스 올릴 만한 게 되느냐, 과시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막 자유롭게 적어보시면 되고요. 내 상점을 하나의 단어로 기억시킨다면은 고깃집은 신선함이었고요. 그리고 뭐 카페 같은 경우는 달콤함이 될 수도 있고요. 구수한 커피, 이런 단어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하나하나 잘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시간이 들더라도 한 삼십 분은 하루에 투자해 주세요. 내 시그니처 메뉴 top 원, 투, 쓰리 메뉴를 적어보시고요. 시그니처 메뉴 없으면은 같이 만드셔도 되시고 천천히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top 원, 투, 쓰리 메뉴를 적어 보신 다음에 이 메뉴들의 단어를 하나로 묘사한다면, 어, 제가 이제 그 주로 갔던 카페 중에 더인정이라는 카페가 있었는데 저는 그 초코 쿠키가 되게 맛있었어요. 되게 좋은 코코아 파우더를 쓰시고 하셨는데 그 쿠키는 저는 그냥 하나밖에 생각 안 났, 안 났어요. 눈알? 예, 왜냐하면 쿠키에 눈알이 달려 있거든요. 그게 재밌더라고요. 좋은 소비 경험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있을 수 있다, 이런 예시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자본력으로 이길 수 없다면 컨셉트입니다. 컨셉트. 행복하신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